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예.
저는 매주 토요일마다 로또를 삽니다.
예. 음.
항상 이만 원어치 사거든요.
음.
근데 오천 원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
음.
<laughs> 근데 이제 로또 당첨자 분들의 후기를 한번 들어보면은 꿈이 가장 많았거든요.
음.
좋은 꿈을 꿔서 로또를 샀다.
그쵸. 어. 음.
근데 이분들이 꾼 게 뭐 여러 가지 꿈이 있겠지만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정말 이 로또 맞을 수 있는 꿈이란 어떤 꿈일까요?
음. 음. 아, 여러 종류가 있겠죠.
네.
첫 번째는 내 할아버지가 됐든지 누가 됐든지 조상님이 나오는 꿈이 있어요. 어, 조상님이 딱 나왔는데 어, 손에 뭘 들고 있는데 거기에 뭐 부채가 됐든 여기 이런데 번호가 써져 있다든지 그런 것도 로또 꿈이 될 수 있죠. 그리고 뭐 예전에는 뭐 똥꿈, 돼지꿈 뭐, 뭐 그런 게 많, 많잖아요. 근데 자, 올해 이십오 년 을사년인데 을사년에는 무슨 꿈들이 로또하고 연관이 많이 될까요? 이거를 더 좋아할 것 같아.
아, 그쵸. 이제 또 신년이다 보니까
그치? 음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년도 로또의 꿈을 꿀 수 있는 경우는 과일나무, 뭐 큰 과일나무에 과일이 막 진짜, 어, 수박 같은 과일이 열렸는데 그거를 내가 떨어지는 거를 다 받았다든지 어, 이런 꿈들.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뭔가 잡는 꿈 있잖아요. 물가에 간, 물가에 들어갔는데 고기가 너무 많아서, 아니면 소라라든지 뭐 꽃게라든지 이런 게 많아서 많이 잡는 꿈들 있죠. 그런 게 로또하고 좀 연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그게 이십오 년도에 좀 좋은 꿈으로 나올 수 있고, 나머지는 또 이게 로또하고 태몽하고도 좀 비슷하게 연계가 되거든요, 사실. 어, 뭐 큰 뭐 호랑이가 나한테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큰 용이, 뱀이 뭐 이렇게 나한테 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도 로또하고 연관이 돼요. 근데 뭐 이제 큰 뱀인, 뱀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화려하다, 알록달록하고 굉장히 화려한 거다. 로또가 공 색깔이 다 틀리죠.
이게 십 번대, 뭐 일 번대, 맞아요.
응. 그러니까 틀리잖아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색깔을 띠고 있는 뱀 모양이, 뱀 색깔이 뭐 중간 무지개 색도 아니지만은 이렇게 좀 섞여가지고 이렇게 그 색깔들이 같이 들어오는 꿈들, 요런 꿈을 꾸면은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가도 똥을 꾼, 똥을 싸고 뭐 이래 똥꿈이 아니라 내가 똥간에 빠지는 꿈 같은 거.
음.
근데 한없이 깊이 빠져야 돼. 어, 한없이 깊이. 와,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, 어, 여기 나 죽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깊이 빠지는 꿈. 그런 꿈이 아무래도 이십오 년도에는 로또하고 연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혹시나 꿈에서, 요즘에는 없어졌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음식 주문을 시켰어. 배민에 요기요에 뭐 이런 것처럼 시켰는데, 아, 뚜껑에 번호가 써 있는 거야. 막 이런 꿈. 그런 꿈들이 많이 맞아요.
꿈이라는 게 진짜 앞으로에 있어서 예지몽이 되긴 하나요?
응. 응. 되죠. 이게 로또나 이런 거는 사실은 꿈 안 꾸고 로또가 맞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근데 또 하나는 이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.
네.
내가 좋아하는 선수들의 등 번호들이 다 있잖아. 또 어, 그거 조합도 괜찮아요.
어,
야구에 몇 번, 축구에 몇 번. 뭐 축구도 한두 명이 아닐 거고, 또 농구, 배구 뭐 이런 것처럼 그 등 번호에 번호도 어, 스, 이 운동선수들은 스타잖아요. 별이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등 번호에 그런 게 나올 수 있어요. 이건 몰랐지.
그건 좀 신기하네요.
어, 음.
해봐야겠는데요. <laughs>
나도 예전에 해봤어. 근데 그게 거의 비슷하게 맞더라고.
아, 진짜요?
어.
오.
그래서 아, 스포츠 선수들의 등 넘버, 이제 백 넘버라 그러잖아요. 그런 번호 같은 것들도 좋아.
음, 선생님도 좀 좋은 꿈을 꾸신 적이 있으실까요?
나도 많이 꾸죠. 근데 좋은 꿈을 꾸면 난 로또 같은 뭐 로또 사봤어. 안 맞아. 진짜 나는 안 맞는 게 로또야.
어,
어, 세상 천지 안 맞아. 오천 원짜리 하나 맞으면 나는 남들 일 등 맞는 거하고 좀 비슷한 거야. 그래서 근데 어, 일단 내가 무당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로또를 사서 뭐 하는 것보다는 좋은 꿈이 나면, 아, 내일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어, 굿이나 뭐가 행사가 났겠구나, 이런 걸로 접해지지, 굳이 로또로는 난 연계 안 되더라고. 나도 예전에 로또 한번 맞을 뻔했어요. 아까 얘기한 것 중에 한 가지는 있었고, 그 번호, 등번호하고, 하나는 꿈에 우리 할아버지가 짜장면을 시켜준대. 그래가지고 아, 예. 근데 짜장면 옛날엔 철가방이었잖아.
맞아요.
철가방을 딱 들고 와서 난 나하고 할아버지하고 두, 돌아가신 할아버지인데 두 명인데 짜장면이 많이 온 거야. 근데 그릇을 뺄 때마다 그 위에 번호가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 멍청한 놈이 그거를 좀 적어서 샀으면 아마 됐을 거야. 어, 진짜 번호가 다 틀려.
네.
근데 나는 이게 아, 이게 그 금액인가? 아니면 뭐 표시인가? 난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아는 거지 그게. 아, 이게 로또 번호였구나.
음.
난 로또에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몰랐지. 근데 그런 연관된 꿈들이 있어요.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뭐 꿈에서 배구 경기를 해. 아니면 뭐 야구 경기를 해. 근데 어 거기에 유난히 보이는 등번호들이 <laughs> 있을 거 아니야. 선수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. 스코어가 중요해. 육 대 오로 이겼다. 그러면은 육 번도 되고 오 번도 되잖아. 그런 것처럼 그런 꿈이 있더라고.
그런 걸 잘 조합해서 해보는 것도
응. 그리고 그러고 있어요. 동물들이 들어오는데 이마나 이런데 아니면은 소 같은 경우에는 이 직인을 찍잖아.
네.
인두로 다 번호를 찍어 놓는단 말이에요. 근데 돼지가 들어오고 소가 들어오고 뭐 양이 들어오고 큰 짐승들이 들어오는데 걔네들한테 번호가 있는 꿈도 있어요. 어, 그런 것도 로또하고 많이 연관이 되지. 근데 을사년에는 아마도 과일 꿈들이 유력할 것 같아. 과일 딱 떨어져서 어 떨어졌는데 왔는데 거기에 번호가 있어.
무조건 기억해야.
그러면 두말할 것 없이 사야지. 음.
감사합니다.
예.